용기 위치를 자동으로 감지하는 전기레인지가 있다? 아무데나 올려놔도 알아서 위치를 감지해. 대박! 용기를 가열하는 인덕션, 상판을 가열하는 하이라이트. 삼 킬로와트 고화력으로 빠른 속도는 기본, 화구도 인덕션은 대사이즈, 하이라이트는 중사이즈로 크기도 크고 세 개를 동시에 쓸 수 있는데 인덕션 각각 터보 기능까지 가능해. 찌개 끓이면서 구이 요리도 하고 밥도 안 칠 수 있어. 원적외선이 가미되어 더욱 완성도 높은 음식. 이 구 동시작동으로 넓은 용기도 사용 오케이. 요리하다 보니 벌써 더러워졌네. 더러운 상판도 빠르고 깔끔하게. 청소도 간단해. 물 끓인다고 올려놓고 깜빡했다고? 적정 온도가 넘으면 자동 온도 조절이 된다고. 아, 다행이다. 최대 십육 종이나 되는 안전장치가 있으니 걱정 마. 이중 잠금으로 아이 있는 집엔 더욱 안전해. 마이 카시트를 사용하여 발암물질도 완벽하게 차단해준다고. 아참! 별도 시공 없이 전원만 꽂으면 작동하니까 사용하기도 너무 쉽지? 빌트인으로 사용하다 외함 케이스만 씌우면 스탠딩도 가능하니까 원하는 형태로 골라서 쓰면 돼. 빠른 요리 시간은 기본, 편리함과 안전함을 한 번에 챙기는 SK매직 전기레인지.